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샬롬! 예배를 드리기에 모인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친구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요.
네, 맞아요. 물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매일 듣고 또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도와주세요. 우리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우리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잘했어요, 친구들. 자, 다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찬양하겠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함께하니 가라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거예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함께하니 가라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네, 잘했어요. 오늘 주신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 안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 주세요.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서둘러 그 종들과 가축들을 안으로 들였습니다. 출애굽기 9장 20절 말씀. 아멘.
친구들, 목사님이 들려주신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자, 이제 우리 말씀 가방을 메고 말씀 여행을 떠나봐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그 길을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우리 친구들 샬롬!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하고 즐거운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요. 모두 쉿, 조용히 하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무슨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무슨 소리일까요? 맞아요. 비가 내리는 소리예요. 친구들, 비가 내릴 때 꼭 필요한 물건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짜잔! 우산! 우산이에요. 우산에 꼭 붙어 있으면 비를 맞지 않아요. 그런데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큰 우산이 되어주셨대요. 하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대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여행 떠날 준비됐나요? 준비된 친구들 같이 외쳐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옛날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에 살았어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의 노예로 매일매일 힘든 일을 했답니다. 그런데 고센 땅 주변에 무서운 일들이 일어났다고 해요. 어? 저기 고센 땅에 양들과 동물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얘들아, 얘들아, 그 소식 들었어?
무슨 소식?
무슨 소식?
아니, 고센 땅 주변에 아주 무서운 일들이 일어났대.
무서운 일이라니. 우리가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혹시 거짓말하려는 거 아니겠지?
아이 참, 너희들 그 소식 못 들었구나. 아니 글쎄, 저기 이집트에 깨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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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랑 파리가 가득가득 모여들기도 하고 돌림병이 일어나기도 했대.
뭐라고? 정말이야? 그런데 왜 고센 땅에는 아무 일이 없었던 것일까?
맞아. 고센 땅에만 아무 일도 없다는 것이 너무 이상해.
그게 말이지, 바로 왕이 말이야.
뭐라고? 뭐?
아직 말도 안 했어. 자, 잘 들어봐. 바로 왕이 말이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 왕의 마음이 변하질 않아.
아, 그러게 말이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모두 지켜져야 하기 때문에 아직 바로왕의 마음이 변하지 않은 거겠지.
모세야, 모세야, 너는 아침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말하여라. 내 백성들이 나를 경배할 수 있도록 보내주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번에는 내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이집트 백성들에게 내 모든 재앙을 보내 온 땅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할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하기 위해 아침 일찍 바로를 찾아갔어요. 바로는 많은 재앙으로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기 때문에 모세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절대 듣지 않았어요.
아이고, 절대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나갈 수 없게 해야 한다. 알겠느냐?
네, 바로 왕이시여.
이스라엘의 신이 우리 이집트의 신보다 강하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 또다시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달라는 말을 한다면 내가 이 바로가 용서하지 않을 테다.
아니, 아니, 아침 일찍부터 왜 찾아온 것이냐?
몰라서 묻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시오.
뭐라고? 아침부터 찾아오더니 또 그 말이냐?
계속 고집 피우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재앙을 내리겠다고 하셨소.
뭐라? 이런! 내 모습을 봐라. 내 모습을 봐라. 또 다른 재앙을 내린다는 말이 지금 너 입에서 나오는 게야?
하나님께서 내린 벌을 보고 그분 같은 존재가 이 땅에 없음을 알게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살려두시는 이유는 그분의 능력을 보여주어 그분의 이름이 모든 땅에 두루 퍼지게 위함이요. 바로왕, 당신이 여전히 교만하여 저희 백성을 보내주지 않으니 내일 이맘때 지금까지 없었던 큰 우박을 내리게 할 것이요. 가축과 사람들이 들에 그대로 있으면 모두 우박에 맞아 죽게 될 것이요.
뭐 우박? 참, 우박이라니.
우박은 무슨? 이집트의 백성은 전부 내 백성이다. 여보라, 당장 모세와 아론을 이 궁궐에서 쫓아내거라.
네?
바로의 신하들 중 두려워진 몇 명은 급히 종과 가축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하들은 종과 가축들을 그대로 들에 두었지요.
모세의 말이 사실일지도 몰라. 어서 양을 데리고 창고로 피해야겠다.
나 원참. 다른 속임수는 몰라도 누가 하늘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단 말이냐?
너는 손을 들어 하늘을 가리켜라. 우박이 이집트 온 땅에 내릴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하늘을 가리키자 천둥 소리가 나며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없었던 큰 우박이 이집트의 모든 사람과 가축, 농작물, 나무들을 쳤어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우와, 갑자기 우박이 떨어지다니!
바로 왕이시여, 진짜 우박입니다, 우박!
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라. 제발 이 우박을 멈추어다오. 아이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전혀 떨어지지 않았어요.
뭔 일 있나? 저기 먹구름이 보이네?
어? 어째 옆 동네는 시끄럽네. 우리 하던 일이나 마저 하자고.
이렇게 되었던 거야.
아, 어휴, 한바터면 옆 동네에서 우박을 맞을 뻔했네. 아우.
아우, 정말 다행이야. 고센 땅에 있는 우리 주인 때문에 이렇게 우린 살았으니까.
그래, 맞아.
그래, 그래, 맞아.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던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렸나요? 안 내렸나요? 맞아요. 우박이 내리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만 따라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요, 친구들, 이집트 신하 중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던 사람들은 들판에서 동물들과 종들을 집으로 들어오게 하였어요. 그 사람들은 우박이 내릴 때 안전하였어요. 하지만 다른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딨어? 하늘에서 무슨 우박이 내려! 라고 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은 우박이 내릴 때 안전할 수 없었어요. 피할 수 없었어요. 친구들, 우리는요, 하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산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대요. 무서운 일이 있을 때마다, 슬픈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 수 있나요? 좋아요. 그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씩씩하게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면 우리는 안전해요. 잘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안녕 친구들, 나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러 온 말씀맨이에요. 오늘은 말씀맨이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한 가지를 알려주려고 해요. 이건 비밀인데 우리 친구들에게만 특별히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친구를 기뻐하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준비 되었나요? 다 같이 나와라 말씀! 먼저 말씀과 함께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자, 말씀에 따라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동작으로 함께 해볼까요? 자, 다 같이 말씀 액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이제는 말씀보다 더 잘하는데요? 기쁜 마음으로 말씀 암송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준비됐죠? 다 같이 말씀 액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암송 참 기쁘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늘 함께 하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길 말씀맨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